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4일 손상대의 시로 쓴 옥중일기 그 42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8월 10일에 옥중일기를 들려드립니다. 9일자는 가족 간에 뭘 얘기를 하는 일기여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할 수가 없어서 10일자 일기로 <laughs> 넘어갑니다. 가족 간의 일이 더 궁금하죠? 뭐 별건 아닌데 속에 있는 얘기를 한 게 있어서 못 들려두는 거 이것도 양해를 좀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왔구나. 예상대로 이 정권의 악랄함과 독재의 피가 묻은 민사소송 쪼가리 한 뭉치가 감옥으로 날아왔다. 어차피 각오하고 예견한 일이지만 수족이 묶여 있으니 어찌하겠는가. 깨알같이 박힌 소장에는 온통 거짓투성이와 조작의 냄새가 코를 찌르지만 난 아무런 힘이 없는 죄수다. 엉터리와 거짓과 조작을 잘 버무린 이 소장 하나가 문정권이 펼칠 공권력의 창끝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음에 등골이 오싹하다. 화가 치밀어 올라 분노로 승화되고 그 분노가 심장을 마구 흔들어 숨이 버겁고 눈알이 튀어나올 것만 같아. 앞뒤 상황 모두 떼고 돌격 발언 문제 삼아 어거지로 감옥에 끌려온 것도 억울한데 이놈의 붉은 정권이 배상까지 요구하니 환장을 넘어 미칠 것만 같구나. 하나님, 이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이까? 하나님, 어찌 이런 자들을 보고만 계시옵니까? 제 몸속에 꿈틀거리던 애국심의 용트림은 숨통이 끊어진 듯 펄떡임을 멈췄고 진실과 정의의 부르짖음도 어느 정신병자의 노래소리처럼 박자를 잃었습니다. 차라리 적장의 심장에 쌔 코쟁이를 박고 형장의 이슬처럼 사라지고 싶은 오늘, 나는 조용히 눈을 감고 내 몸속에 꿈틀거리던 애국심과 정의라는 것들을 모조리 쓸어낸다.
나라 위한 애국심도 다 부질없는 것이고 거짓에 항거하는 정의도 문정권 하에서는 미친 짓에 불과하기에 오늘 밤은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눈까지 뜬 채로 자야만 할 것 같다. 분노도 나처럼 잠들지 못하니 진짜 더러운 정권이로구나. 아마 이날 또 나름 자아 비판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아내 좀 예민할 때 억울하게 감옥에 잡아채놓고 아무 관계없는 경찰이 뭐 다쳤다 안 다쳤다 이래서 2주 3주 뒤에 어디 가서 경찰 병원에 가서 뭐 흔적도 없는데 본인 구술에 의한 진단서를 잔뜩 붙여서 민사소송까지 이놈의 정권이 우리에게 해서 엄청난 큰 돈을 뜯어갔습니다. 이걸 보고 속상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민사소장까지도 전부 거짓말과 조작 이런 걸로 가득 채워서 그걸 좋다고 판사들이 불의의 편을 손들어주는 그 꼬라지에 화가 나서 아마 이날 애국심이고 뭐고 정의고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진실이고 정의고 간에 몸에서 싸그리 다 씻어내야 되겠다. 그때 이 상태로 깔끔하게 씻어내고 출석 후에 아스팔트 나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사람이 어찌 그렇습니까? 순간순간 당할 때마다는 진짜 내가 무슨 뭐 저게 있다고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애국자도 아니면서 애국 전선에 나섰다가 이게 무슨 꼴인가, 이거 다 부질없는 짓이구나 했는데 막상 출소하니까 또다시 아스팔트에서 지금까지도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팔자르거니 하면서 감옥 가는 것도 시련이 닥치는 것도 민사소송도 지금도 수없이 많은 소송에 시달리면서도 이것이 어쩌면 내가 가야 될 길이나 보다 하고 그 분노를 삭혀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일반인들이 저처럼 이렇게 문재인 정권 들어오자마자 지금 오늘 이 시간까지 수없는 고소고발과 좌파로부터 당하면요, 포기했을 겁니다. 근데 저는 분노가 끌어올라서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내일도 광화문 광장에 가서 문재인 물러가라고 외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많이 힘들었던 날 같습니다. 2017년 8월 10일. 더위보다 더 열받는 게 이 정권의 악랄함과 독재의 피가 묻은 민사상 쪼가리가 한 뭉태기가 제 방으로 날아왔던 겁니다. 자, 어차피 뭐 지나간 다 과거니까 그냥 재미로 들어주셨다 하지만 거꾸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자리에 있다 이러면 아마 지금까지도 용서가 안 될 겁니다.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싸운 데까지는 싸워보고 이길 수 있다면 끝까지 싸워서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깁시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